안녕하세요. ISMSP WIN의 김창준 기술사입니다. 어, T two 인증기준 이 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티원에서는 우리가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인증제도, 그리고 인증기준 일, 관리체계 및 수립 및 운영 부분을 어, 살펴봤죠. 티투는 보호대책 요구사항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전반, 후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반에는 어, 정책 조직, 자산관리, 인적 보안, 외부자 보안, 물리 보안, 인증 및 권한관리, 접근 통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이 점 일의 정책, 조직, 자산관리입니다. 총 세 개의 인증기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이 점 일 점 일은 정책의 유지 관리입니다. 정책 수립이 어, 인증기준 일에 있었죠. 그 정책이 어, 계속 사용할 수가 없는 거겠죠. 어떤 환경 변화, 어, 법적인 환경 변화나 어, 조직이나 어떤 사고라든가 어, 그런 환경 변화에 유지 관리하는 부분입니다. 인증기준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정책과 시행문서는 법령의 규제, 상위 조직 및 관련 기관 정책과의 연계성, 조직의 대내외 환경 변화 등에 따라 주기적으로 검토하여 필요한 경우, 경우에 재개정하고 그 내역을 이력 관리하여야 한다. 주요 확인사항 첫 번째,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정책 및 시행문서에 대한 정기적인 타당성 검토 절차를 수립 이행하고 있는가? 지금 현재 정책 및 시행 문서가 유효한가 이거죠. 뭐 법적인 내용이나 기타 환경 변화에 어, 이런 반영을 적절하게 해서 어, 계속 사용할 수 있는가 타당성 검토고요. 두 번째, 조직의 대내외 환경에 중대한 변화 발생 시 정보보호 및 어, 개인정보보호 관련 정책 및 시행문서에 미치는 영향을 검토하고 필요시 재개정하고 있는가. 어, 우리 어, 회사가 어떤 뭐 사업, 정, 갑자기 어, 통신 판매 서비스를 영위하기로 했다. 통신 판매 중개 어, 업을 영위하기로 했다. 이럴 때 어떤 조직이라던가 어, 규제, 법률이 달라지겠죠. 이런 것들을 검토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정책의 정책 시행문서의 재개정 시 이해관계자의 검토를 받고 있는가. 우리 정책 수립에서도 이해관계자 어, 참여를 해서 공유를 한다거나 검토를 한 것과 유사합니다. 네 번째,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정책 및 시행문서의 재개정 이력에 대해서 이력 관리하고 있는가? 언제 어떤 내용을 어, 누가 승인을 해서 어, 개정을 하였는가? 이런 이력 관리죠.
법규는 어, 개인정보보호법 이십구 조 안전조치 의무와 안확보 사 조 항상 나오는 내부관리계획 어, 수립 시행 점검입니다. 증적자료는 어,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정책 및 시행문서, 뭐 지침, 절차, 가이드, 매뉴얼, 그리고 정기, 비정기 타당성 검토 결과, 어, 관련 부서와의 검토 회의록, 회람 내용, 재개정 이력 이런 부분을 어, 살펴봐야 합니다. 결함 사례 첫 번째, 지침과 절차서 간 패스워드 설정 규칙의 일관성이 없는 경우, 지침에서는 여덟 자리, 어, 절차서에는 열 자리, 뭐 또 어떤 매뉴얼이나 가이드에는 뭐 열한 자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물론 이제 가장 뭐 강화된 기준으로 하면 되겠지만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 경우 정책이 어, 유지 관리가 잘 되지 않았다 볼 수 있겠죠. 기준에 관한 문제이니까. 두 번째, 정보보호 활동, 정보보호 교육, 암호화, 백업 등의 대상 주기, 수준, 방법 등이 관련 내부 규정, 지침, 절차에 서로 다르게 명시되어 일관성이 없는 경우, 어, 마찬가지죠. 기준이 다른 경우. 세 번째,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근 및 자격, 작업 이력을 효과적으로 기록, 관리하기 위하여 데이터베이스 접근 통제 솔루션을 신규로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으나 디비 접근 통제 솔루션이죠. 보안 시스템, 보안관리 지침 및 데이터베이스 보안관리 지침 등 내부 보안 지침에 접근 통제, 작업 이력, 로깅, 검토 등의 사항, 어, 관한 사항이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경우, 우리가 어떤 보안 시스템을 구축할 때 그냥 구축만 하고 끝나면은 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축했으면 어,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이런 보안 정책, 그리고 어떻게 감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로그, 로깅이나 검토, 이런 부분도 반영을 해야 되겠죠. 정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개인정보보호 정책이 개정되었으나 정책, 시행, 기준일이 명시되어 있지 않으며 관련 정책의 작성일, 작성자, 승인자 등이 어, 누락된 경우 이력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거죠. 마지막, 개인정보보호 관련 법령, 고시 등의 중대한 변경사항이 발생하였으나 이러한 변경이 개인정보보호 정책 및 시행문서에 미치는 영향을 검토하지 않았거나 변경사항을 반영하여 어, 개념, 개정하지 않은 경우, 아까 중대한 어, 변화 발생 시 개정을 하, 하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을 검토하지 않았거나 개정을 하지 않은 경우죠. 어, 첫 번째 확인사항, 정보보호 정책 및 어, 시행문서 타당성 검토 및 어, 이런 거 정책 개, 재개정하는 부분입니다.
타당성 검토 절차를 먼저 수립을 해야 되겠죠. 타당성 검토 절차에 검토 주기, 시기, 연 일 회 이상, 관련 조직 역할 및 책임, 담당 부서, 담당자, 검토 방법, 후속 절, 저, 조치 절차, 뭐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정보보호, 개인정보보호 조직이 주관을 해야 되겠지만, 어, 어떤 뭐 정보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정보보호에서 다 알기가 어렵겠죠? 어, 그러면 관련 담당자들 어, 참여해서 이런 정책 같은 것들 같이 협의해서 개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법규 조직의 어, 정책, 연계성, 조직 환경 변화 등을 반영할 수 있도록 타당성 검토를 어, 수행합니다. 그래서 상위 조직 관련 기관과의 정보보호 정책의 연계성, 아까 어, 정책과 지침과 절차 이런 것들이 연계성이 부족하면 상호 부합되지 않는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정책 간 어, 상하 체계가 적절한지 여부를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일관성 아까 패스워드 어, 작성 규칙 나왔었죠. 그리고 개인정보보호 법규 재개정 사항 발생 여부, 이러한 사항이 정책 및 시행, 시행문서에 어, 적절히 반영되었는지 어, 여부를 검토합니다. 그래서 개보법이나 안확보 수준이 한 이 정도다. 그러면 이걸 반영해서 최소한 이 정도 어, 수준으로 더 높여놔야 되겠죠? 안 그러면 법 위반이 되는 어, 내규를 운영하는 거니까요. 위험평가 및 관리체계 점검 결과를 반영하고요. 새로운 위협, 어, 취약점 발견, 뭐 보안 사고라던가 어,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고요. 비즈니스 환경 변화, 어떤 사업을 영위를 할 수 있도록 추가했다거나 신기술 도입, 도입, 아이티 환경 변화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 중대한 변화 발생 시 검토하고 필요시 정책 재개정을 한다. 법규 재개정, 비즈니스 환경 변화, 신규 보안 시스템, 아이티 시스템 도입, 보안 사고 취약점 발견. 어, 재개정 시 이해관계자 협의 검토하는 부분, 씨아이에스오, 씨피오, 개인정보 보호 관련 조직, 아이티 부서, 중요 정보, 개인정보 처리 부서. 이해관계자를 먼저 잘 식별해야 되겠죠. 항상 회의 같은 걸 소집할 때 어, 누가 뭘 하는지 어, 문제가 없게 식별하고 협의를 하고요. 그리고 업무 영향도, 법적 준거성을 고려하고 증적을 남기고 정책 지침에 반영을 한다. 이력 관리 부분 중요하죠. 문서 버전, 일자, 개정 사유, 작성자, 승인자 이런 개정 이력을 관리합니다. 그리고 최신본을 참조할 수 있도록 배포 관리합니다. 정책 관계, 뭐 기관의 업무 정책, 이제 비전과 미션 등이 있겠죠. 여기에 사업 정책, 어떤 뭐, 뭐 디자인이라든가, 뭐 마케팅이라든가, 뭐 판매라든가, 어, 이런 것들 있을 수가 있고, 어, 정보보호 정책, 아이티 정책, 이게 아이티 거버넌스, 정보보호 거버넌스죠. 어, 그거에 따라서 시스템이라든가, 어, 뭐, 뭐 인원이라든가, 이런 물리적 보안이라든가 정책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원 보안, 정보 보안, 아이티 보안, 물리 보안 이렇게 해서 어, 정책단에 정책이 있고 지침단에 어, 인원 보안 지침, 어, 개인정보 보호 지침, 아이티 운영 보안 지침 이렇게 있고 체크리스트단에 이렇게 체크리스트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예시죠. 정책 지침 재개정 검토 내역도 우리 앞에서 어, 법적 준거성 검토 내역, 신구 대조표처럼 어, 기존 정보와 어, 기존 내규와 신규 내규의 이렇게 차이점들 해서 재개정 필요성 여부, 필요 이렇게 타당성 검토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현 정책에서 개정안을 어, 어떤 부분을 바꿀 것인지 전문 어, 이렇게 빨간색 부분으로 처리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조직의 유지 관리입니다. 어, 관리체계 수립 및 운영에서도 조직 구성이 있었죠. 그 조직도 어, 변화 관리라는 게 이 조직의 유지 관리 인증 기준입니다. 이 점 일 점 이 어, 조직의 유지 관리, 조직의 각 구성원에게 정보보호와 개인정보보호 관련 역할 및 책임을 할당하고 그 활동을 평가할 수 있는 체계와 조직 및 조직의 구성원 간 상호 의사소통할 수 있는 체계를 수립하여 운영하여야 한다. 어, 첫 번째 주요 확인사항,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책임자와 담당자의 역할 및 책임을 명확히 정의하고 있는가? 어, 항상 알엔알이 중요하죠. 두 번째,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책임자, 담당자의 활동을 평가할 수 있는 체계를 수립하고 있는가? 어, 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케이피아이, 엠비오죠. 어, 세 번째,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련 조직 및 조직의 구성원 간 상호 의사소통할 수 있는 체계 및 절차를 수립 이행하고 있는가? 뭐 경영진 참여도 그렇고 의사소통 체계가 있어야지 조직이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죠. 관련 법규, 뭐 안전조치 의무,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의 지정, 뭐 당연히 어, 조직의 수장이기 때문에 이런 조항도 있고요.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의 지정, 그리고 안확보의 사조의 내부관리계획 수립 시행 및 점검 있고요. 조직도와 조직의 직무 기술서, 업무 분장표, 정책 지침, 내부관리계획에 조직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의사소통 계획, 그리고 의사소통 수행 이력, 월간 보고, 주간 보고, 내부 공지라던가 그리고 의사소통 채널, 정보보호 포탈이나 게시판 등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결함 사례, 내부 지침 및 정- 직무 기술서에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관련 담당자의 역할과 책임을 정의하고 있으나 실제 운영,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 항상 문서와 어, 실제 어, 현황이 일치하지 않으면 어, 결함이죠. 지금 같은 경우 어, 보통 실제 현황이 어, 이 시스템 같은 경우 뭐 해당 인증 기준이 어, 결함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비밀번호 관리라던가 뭐 암호화라던가. 그런데 이건 이제 문서 관점에서 이 역할 및 책임이 제대로 어, 기술되지 않았다. 그러면 조직의 유지 관리로 볼 수가 어, 있습니다. 물론 어, 이런 것도 뭐 정책의 유지 관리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항상 문서와 시스템 현황 이러면 어, 이거 이쪽을 결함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제 조직의 현황이죠. 현황. 그럼 문서와 문서 이런 상위 기관과의 정책 연계성 이럴 때는 이 정책의 유지관리로 보시는 거죠. 두 번째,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및 관련 담당자의 활동을 주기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목표, 기준, 지표 등의 체계가 마련되어 있지 않은 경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 뭐 매출이라던가 이익이라던가 어, 이런 어, 지표 아니라 지표가 아니라 정보보호 관련 목표, 기준, 지표를 이야기하는 거죠. 세 번째, 내부 지침에는 부서별 정보보호 담당자는 정보보호와 관련된 케이피아이를 설정하여 인사평가 시 반영하도록 되어 있으나 이 번은 돼 있다는 거죠. 결함. 부서별 정보보호 담당자의 케이피아이에 정보보호와 관련된 사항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경우, 케이피아이의 담당자뿐만 아니라 어, 정보보호 케이피아이도 넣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나 뭐 십 퍼센트 어, 이렇게 넣어야지 어, 그 사람이 뭐 그냥 뭐 무상으로 그 업무를 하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정보보호 업무를 하면서 원래 본연의 업무에 할애되는 시간이 어, 상대니까요. 네 번째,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개인정보보호 보호 책임자가 지정되어 있으나 관련 법령에서 요구하는 역할 및 책임이 내부 지침이나 직무기술서 등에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 어, 문서와 시스템, 뭐 실제 현황, 어, 이럴 때는 이쪽 결함을 먼저 보시는 게 맞습니다. 조직의 유지관리 결함이고요.
주요 확인사항, 정보보호 관련 책임자와 담당자의 역할 및 책임을 시행문서에 구체적으로 정의한다. 우리 이 조직 관련된 어, 문서 많이 보셨죠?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씨아이에스오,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어, 씨피오, 그리고 관리자 담당자, 부서별 책임자 담당자. 어, 씨아이에스오, 씨피오는 법에 어, 업무가 나열이 돼 있죠. 이런 법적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업무를 수행하고요. 그리고 음, 씨아이에스오, 씨피오의 관리 업무를 실무적으로 지원, 이행할 수 있도록 어, 다른 담당자, 뭐 실무자들은 직무기술서 등을 통해서 책임 및 역할을 구체적으로 정의합니다. 씨피오는 조직의 개인정보 보호 관련 법령 준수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여 위반 사실을 알게 된 경우, 경우 지체 없이 개선 조치하고 필요시 그 사실을 경영진 최고 경영자에게 보고하여야 함. 일반적인 얘기죠. 그리고 정보보호 활동, 평가 체계 수립, 핵심 성과 지표 케이피아이, 목표 관리, 엠비오, 인사평가 이런 활동을 평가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서 주기적으로 평가한다. 정보보호 구성원 간 의사소통 체계 수립, 그래서 의사소통 어, 관리 계획의 목적 및 범위, 뭐 의사소통 체계, 어, 방법, 양식 이런 것들을 수립해서 이행한다. 정보보호 그리고 개인정보보호 이 책임자들 업무 우리 봤죠? 어, 일단 관리체계 어, 수립 시행 개선, 뭐 계획의 수립 시행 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실태조사, 관행, 정기적 조사 개선 뭐 이 정도는 같습니다. 그리고 어, 위험 식별 평가, 정보보호 대책 마련, 교육, 모의 훈련. 사실 이 오남용 방지, 내부 통제 시스템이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위험 평가를 반영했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그 밖에 필요한 조치의 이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정보보호 관련된 부분, 여기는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부분. 그래서 개조, 분례, 교파 어, 기억나시죠? 개조, 분례, 어, 교파. 그리고 어, 이런 나머지 부분 개인정보 파기, 그리고 뭐 관련 자료 관리, 개인정보 처리 방침, 수립 변경 시행 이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사 조직도에 어, 씨아이에스오, 어, 씨피오, 씨티오 있고요. 어, 씨에프오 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보보호에서는 씨아이에스오, 씨피오죠. 겸임을 하고 있느냐 아니냐, 실무 조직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녹색으로 정보보호 이행 조직, 어, 취급 조직도 지금 붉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사 조직도에 나와야 되는 부분이 정보보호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어, 이렇게 어, 나올 수가 있겠죠. 이거는 이제 어떤 공공 어, 기관의 조직도입니다. 여기에 어, 취급부서 관리자, 어, 그리고 이행 담당자 이런 어, 부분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보보호 조직, 개인정보보호 운영조직 알엔알이 있죠. 여기 뭐 개조 블랙유파 어, 있네요. 그리고 담당자의 이제 알엔알 있고, 그리고 취급자의 또 알엔알이 어, 여기 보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의 공개, 처리 방침에 공개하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인증 기준은 이 점 일 점 삼 정보자산의 관리입니다. 정보 어, 자산 식별이 있었죠. 인증기준 일에 어, 그에 따른 유지관리가 정보자산 관리입니다. 인증기준, 정보자산의 용도와 중요도에 따른 취급 절차 및 보호대책을 수립 이행하고 자산별 책임 소재를 명확히 정의하여 관리하여야 한다. 첫 번째, 정보자산의 보안 등급에 따른 취급 절차, 생성, 도입, 저장, 이용, 파기 및 보호대책을 정의하여 이행하고 있는가? 식별된 정보자산에 대하여 책임자 및 관리자를 어, 지정하고 있는가? 이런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어, 보안 등급 같은 경우 우리 정보자산의 중요도를 평가하고 어, 보안 등급을 부여했죠. 뭐 confidential, 뭐 대외비 어, 이런 것들 어, 이- 이거에 따른 이제 취급 절차 이것들을 정의하고 이행하는 부분, 그리고 식별된 정보자산 책임자 관리자가 어, 뭐 바뀔 수도 있고 지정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을 지정하는 부분입니다. 정보자산 목록, 책임자 담당자 지정하는 부분, 취급 절차, 어, 정보자산 관리 시스템 화면, 보안 등급 표시 내역, 여기 한 줄 정리 있죠. 결함 사례, 내부 지침에 따라 보안, 문서에 보안 등급을 표기하도록 되어 있으나 이를 표시하지 않은 경우 보안 등급 표시가 안 된 거죠. 두 번째, 정보 자산별 담당자 및 책임자를 식별하지 않았거나 자산 목록 현행화가 미흡하여 퇴직, 전보 등 인사 이동이 발생하여 어, 주요 정보자산의 담당자, 책임자가 변경되었음에도 이를 어, 식별하지 않, 않은 경우 이거죠. 책임자 관리자가 지정이 안 된 거죠.
사실 퇴직 및 직무 변경 관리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바로 뒤에 이제 인적 보안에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퇴직 및 직무 변경 때 권한 회수 어, 그런 부분이 어, 쟁점이 아니라 이런 담당자 책임자 이 정보 자산 관점이기 때문에 이 점 일 점 삼입니다. 세 번째, 식별된 정보 자산에 대한 중요도 평가를 실시하여 보안 등급을 부여하고 정보 자산 목록에 어, 기록하고 있으나 사실 여기까지는 어, 인증기준 일의 정보자산 식별에 관련된 부분이죠. 보안 등급에 따른 어, 취급 절차를 정의하지 않은 경우, 취급 절차가 여기 있죠? 첫 번째 결함입니다. 정보자산의 보안 등급에 따른 취급 절차 및 보호대책 정의 이행. 어, 그래서 생성, 도입, 저장, 이용, 파기를 정의하고 이에 따라서 암호화, 접근 통제 등 보호대책을 정의해야 되죠. 보안 등급, 기밀, 어, 대비, 일반 이런 것들을 식별할 수 있도록 표시합니다. 표지나 워터마킹을 통해서 표시할 수도 있고요. 전자문서 같은 경우. 그리고 물리적인 자산은 어, 서버나 하드웨어 같은 경우 자산 번호, 바코드 이런 스티커 붙이기도 하죠. 회사 같은 데서. 그리고 보안 등급별로 취급 절차, 보안 통제 수준 기준을 어, 수립 이행한다. 정보자산 책임자 관리자 지정. 책임자 관리자를 지정하고 자산 목록에 기입한다. 퇴직 전보 등으로 인사이동이 발생하거나 도입, 변경, 폐기할 때는 정보자산 현황이 변경될 수 있도록 책임자, 담당자 파악해서 자산 목록에 반영한다. 그래서 어떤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어, 뭐 인사, 이동이 됐을 때 보통 이 자산의 어, 관리의 담당자한테도 연락이 될 수 있도록 어떤 업무 절차를 만들어 놔야겠습니다. 그래야지 자산이 어, 현행화 될 수 있는 거죠. 어, 정보자산 관리 지침. 어, 아까, 어, 정보자산 식별이랑 마찬가지입니다. 이 분류 기준, 이렇게 서버, 디비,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 이렇게 분류하고 어, 자산 중요도 평가 상중하로 하고 정보자산 목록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어, 보안 등급을 부여한다. 뭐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해가지고 어, 부여하는 거 앞에서 봤었죠? 어, 이게 취급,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취급 절차. 정보자산의 배포, 뭐 대외비 등급, 전자파일, 사내 메일, 메신저 시스템을 이용하여 전송한다. 대외비 이상은 어, 전자파일 대외 배포 시 부서장 승인을 득하여 전송한다. 이 부분이 정보자산 관리입니다. 사실 이 위에 부분은 그러면 정보자산 식별에 가깝겠죠?
어, 정보자산 목록 이거 식별하는 거, 중요도 산정하는 거, 이거 앞에 했던 거 같습니다. 중요도 어, 보안 등급 산정하는 거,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점수로 하는 것들 어, 봤습니다. 이 서버 자산도 정보 자산 식별 한 번이 됐으면 어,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환경 변화에 따라서 이런 절, 취급 절차라던가 그리고 이런 운영 주체, 관리자, 책임자 이런 것들을 업데이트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